교육도서관장님.
네, 교육도서관장 이충환입니다.
네. 네, 아까 서동학 부위원장님께서 질의하셨는데요.
네.
그 점자 도서관이 있는데 그 점역 교정사가 지금 하나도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 네, 삼월 일일자로 이분이 일반직으로, 행-, 일반 행정직으로 전직이 되면서요. 지금 학교 나가 있습니다. 유치원에.
그럼 점자 도서를 어떻게 제작을 하시나요, 지금?
네, 지금 이제 쟤들 와서 봉사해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와가지고 충북 교육 소식은 이제 우리가 의뢰하면 그분이 만들어가지고 가져오고요. 어, 단지 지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그것만 하고요. 희망도서라든가 그게 전에는 했었는데 요즘은 제작을 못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관장님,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지금 강구하고 계십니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도에 들어가가지고 예, 인원 확충 방법에 대해서 관계 부서하고도 협의를 했고요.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을 어떤 식으로든가 충원을 해줘가지고 정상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지금 계속 요청하고 있고요. 여기 도에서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어떻게 자원봉사자를 통해서 점자 도서를 발간을 할 생각을 하신다는 게 저는 더구나 충북도 교육청에 일 년에 삼조 이상을 예산을 쓰는 기관에서 이 전문 인력 한 명도 없어서 점자 도서를 발간을 못한다는 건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현실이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이게 그 이 시각장애인 차별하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더구나 충북의 유일한 교육도서관 아닙니까?
네.
예, 빨리 그 신속하게 도청하고 상의하셔서 지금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네, 수련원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수련원장 박영입니다.
네, 수련원장님, 오전에 제가 요청했던 자료를 잘 받아봤습니다. 그 제천 학생야영장 현대사업, 현대화 사업 관련한 당초, 당초 설계부터 최종 설계까지의 그 설계 변경 과정, 그리고 그 단계별로 그 설계 변경 단계별로 제가 예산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예산을 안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네네.
그 자료를 지금 제출해 주셨는데요.
네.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게 지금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게 뭐 그 정식 설계는 아마 그 두 번 변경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
정식으로 설계 변경하신 건.
네.
예. 그러나 저희 의회에다가 그 변경하신 것만 해도 한 네다섯 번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그거는, 그 부분은 제가 자세하게 지금 파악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정식 설계에서부터 예, 지금 그 최종 설계까지만 가지고 제출하신 자료를 가지고 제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제출하신 자료 혹시 갖고 계신가요, 원장님?
예, 갖고 있습니다. 예.
제출하신 자료에 보면 요구자료 이라고 해서 예, 그 소요 예산액 비교 그 표가 있습니다. 그거 보고 계십니까?
예, 보고 있습니다.
예, 거기 보시면 숲속의 집 해가지고 변경이 있습니다. 그 밑에 그 통나무형 숙박시설이라고 돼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네.
통나무형 숙박시설 십오 동, 예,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 이천십칠 년도 이 회 추경에서 논란 끝에 예산이 통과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종 설계 변경을 하셨어요. 그죠?
예.
설계 변경한 내역이 없어요. 통나무집밖에. 통나무집 열다섯 동을 포함해서 짓겠다고 예산을 통과시키셨는데, 예산을 통과해서 가져가셨는데, 네?
네네.
저희가 지난번에 현장 방문 가보니까 통나무집이 아니라 열두 채의 슬라브, 그 시멘트, 예, 골조, 예, 그 집이 지어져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시멘트로 됐습니다. 예. 예.
그 과정에서 어떻게 정식 설계 변경 절, 절차가 있었습니까? 원장님?
아, 요거 이제 사업 집행을 저희가 이제 도교육청 시설과에서 집행을 이 자료를 도교육청 시설과에서 지금 저희가 자료를 받아갖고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거는. 그, 그 부분은,
그럼 수련원에서 이걸 파악을 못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원장님, 그, 지금 원장님 오시는 분마다 급하게 이게 필요하다고 처음에는 마당에다가 강당을 짓겠다고 하시고, 그리고 실개천이 아니라 그때는 근사한 그 수변 공원을 조성하시겠다고 해서 통과시켰는데, 저희가 가보니까 수변, 수변 공원이 전혀 없었어요. 어떻게 통나무집으로 열다섯 동으로 예산을 그렇게 막 어거지를 써서 논란 끝에 통과를 시키셔서 저희가 가보니까 무슨 이게 귀신같이 감, 예? 어떻게 이렇게 감쪽같이 변경을 시키셔서 시멘트 슬라브 집을 지어 놓으셨느냐고요. 시멘트로 집을. 이게 가능한 겁니까? 의회에서 예산 통과시킬 때는 이게 가장 최적의 그 수련원 그 현대사업이라고 하시고, 지금 그리고 총액이 육십사억입니다. 육십사억 사천입니다.
네.
원장님, 혹시 이거 투자심사 받으셨습니까?
네. 그 지방 그 후용자 심사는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받은 거로 알고 있습니까? 받았습니까?
예, 받았습니다.
받았습니까? 애초에 이십사억으로 신청하셨었는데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십사억 신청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월 달에
지금 이게 계속 설계 변경하시면서 금액이 늘어났었잖아요. 두 번째는 삼십구억이었단 말이에요. 사십억 미, 미만이었지 않습니까? 원장님 잘 알고 답변하셔야 돼요. 아까 선서하셨습니다.
아, 그거
아니, 교육청이 도의회에서 예산을 요구해서 예산을 편성해서 도의회에 의견을 요청할 때는 그 애초에 편성한 대로 집행해, 집행하겠다는 약속을 하고서 의회 그 예산 편성해서 의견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원장님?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결과적으로는 그 애초에 편성해서 요구한 대로 집행을 안 하셨어요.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그 중간에 그 전개되는
장장 이십사억에서 육십사억으로 사업비가 늘어날 동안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한다고 그때 계속 제가 지적을 했던 거예요. 삼 년 전부터.
예,
이천십육 년부터 지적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때 최적의 그 현대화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통나무집 근사하게 그 열다섯 동 그려놓은 조감도 수변공원까지 해가지고 이게 최적이다라고 해가지고 가져오셔서 그렇게 그 좀 더 신중하게 해서 하라고 그렇게 의해서 그 몇 번씩 당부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이거를 통과시켜서 이거를 추진을 하시더니 결과적으로 애초에 예산을 편성하셔서 하겠다라고 했던 사업 계획대로 진행도 안 하시고 일방적으로 지금 결과는, 그리고 지금 그 원장님 제출하신 결과에 그, 그 시멘트 집은 없습니다. 이 예산 편성 안에. 어떻게 된 겁니까? 거기 아무리 봐도요, 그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숲속의 집만 보겠습니다. 숲속의 집 열다섯 동 통나무집 짓겠다고 했던 거 지금 열두 동 시멘트 집으로 지은 거는 벽돌집인가요? 시멘트 집인가요? 그거 지은 거는 알고 계시죠?
예,
그게 어떻게 이렇게 감쪽같이 바뀌었냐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예산안은 없어요. 지금 제출하신 예산안에. 교육청에서 제출하신 예산안인데 어떻게 그게 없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예산은 거의 다 집행하셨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러니 충청북도 교육청의 그 행정이 주먹구구라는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의회에서 만료함에도 불구하고 몇 번씩 일방적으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사업 집행을 급하게 하시더니 결과적으로는 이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저 지난번에 현장 방문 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장장 육십사억 사천입니다. 원장님. 그 집행하시는데 누구의 결정에 의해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탁, 아 저거 통나무집 하기로 했었는데 그냥 시멘트를 지어. 이렇게 누가 바꿔서 합니까? 그리고 그거 그 투자심사 했는지 그거 확인하셔서 이따 정확히 답변하셔야 돼요.
예, 그, 예, 그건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네.
네.
사십억 이상이면 투자심사 해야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애초에 시작을 할 때는 이십사억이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이거 투자심사 하지 않기 위해서 뭐 이건 뭐 자체 심사니까 사실 투자심사 그렇게 어려울 수, 어려울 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온갖 절차를 다 생략하고 이거 내 개인 집 짓는 것도 아니고 통나무 집 짓는다고 했다가 시멘트 집 짓는데 이렇게 단순하게 변경을 시켜서 짓는 건 이건 정말 도민들이 알면 기절초풍할 노릇입니다. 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지셔야 됩니다. 그냥 개원식만 근사하게 하시면 그게 책임이 다가 아닙니다. 책임지는 모습 보여주세요. 제가 이거 본청에서도 확인하겠지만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최종 설계 변경에 대한 예산안에 대해서 추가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